재발 방지를 위해서 암 환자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상식 시리즈입니다. 환경을 정비해라. 이 대개 이제 이 암 환자분들이 먹는 거 신경 많이 쓰십니다. 그런데 먹는 것만 신경을 쓰지 실제 그 이외 거는 신경을 쓸 여지가 없습니다. 이 항암 치료 받아야지, 병원 다녀야지, 먹는 거, 식사 패턴 바꾸지, 인스턴트 피하지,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보면 다른 생각할 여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의 환경오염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여성 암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죠. 실제로 이제 암이 늘어났는 것 중에 두드러지게 높아진 것이 호르몬 관련 암들입니다. 남자들한테 전립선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여성분들한테는 유방암, 난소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호르몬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환경 호르몬이, 저는 암을 오래 연구하고 생각하고 했던 사람으로서 이 환경 호르몬 문제를 암 발병하고 굉장히 밀접하다고 그렇게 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은 어떤 개념이 있냐 그러면 바디버든이라는 개념을 외국에서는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몸의 오염 정도를 얘기를 하는 거죠. 왜 그러냐 그러면 우리가 쓰는 이 플라스틱이나 유기용매 이런 것들이 환경 호르몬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이 현대 생활에, 현대 사회에 미치는 영향, 오염도 이런 얘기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미세 플라스틱 문제는 기사에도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위를 한번 훑어보십시오. 과연 우리들이 플라스틱을 다 배제하고 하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식생활을 할 수 있는지를 깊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거슨 치료, 닥터 거슨은 이미 1950년대 때부터 이 얘기를 늘 해왔습니다. 암 환자분이 쓸 수 있는 그릇은 유리그릇, 도자기, 그 다음에 스텐 그릇. 이 세 가지 이외에 모든 것을 못하도록 했습니다. 심지어는 화장품까지 못 쓰게 했습니다. 그게 결국은 바디버든을 줄이는 거거든요. 우리 몸의 오염을 줄이는 거고. 그렇게 하여야만 내 몸에 자연치유 능력이 살아난다 하는 것을 아마 1950년대 때 주창하신 것이 닥터 거슨의 이론의 출발입니다. 그런데 현대는 환경오염이 훨씬 더 심각합니다. 그래서 암 환우 여러분들은 특히 수술 후에 재발 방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치료를 하시는 분들은 먹는 것만 챙겨 먹을 게 아니라 내 주변의 환경도 한번 심각하게 정리를 해서 바디버든을 줄이고 해서 내 몸을 자연치유 능력을 회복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기억을 하십시오. 환경정비 한 번 더 생각하십시오.